12문입니다. 소요리문답 11문, 12문. 하나님의 섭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섭리는 자신의 모든 창조물과 그들의 모든 행동을 가장 거룩하고 지혜롭고 능력 있게 보존하시며 다스리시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고 사람에게 특별히 섭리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후 사랑과 언약을 맺어 완전한 순종을 하면 영생을 주고 선악과를 먹으면 죽음의 벌을 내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작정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거대한 일하심의 이러한 그 모습을 하나님의 작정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간 공간이 만들어지기 전 영원 세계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계획하셨고 뜻하셨고 또 그리고 확정하셨고 결정하셨다라고 하는, 그래서 신적 결정을 우리가 신적 작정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 하나님은 무능력한 신이 아니라 하나님은 온 세상 만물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대로 그렇게 모든 것을 뜻하시고 계획하시고 진행하시고 또 그렇게 성취하실 수 있는 그런 신적 결정과 계획을 이루신 그러한 절대 주권을 가지신 분입니다. 그럼 이제 그런 하나님의 절대 작정, 절대 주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배워갑니까? 그건 바로 창조와 섭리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배워가게 됩니다. 창조의 또 한 부분이 있고요. 이제 섭리의 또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창조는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는 것에 대한 일이라면, 섭리는 그 모든 것을 다스리는 또 그러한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의 행위를 우리가 섭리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럼 하나님의 섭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섭리는 자신의 모든 창조물과 그들의 모든 행동을 가장 거룩하고 지혜롭고 능력 있게 보존 다스리시는 것입니다. 자, 이제 소요리문답을 읽으실 때의 그 요령은, 힌트는 거기서 반복되는 그러한 중요한 명사들이 있습니다. 또 그리고 중요한 동사들이 있습니다. 동사를 한 번만 써도 되는데 이것이 하나를 표현해서 다 설명이 안 되다 보니까 비슷하면서 조금 더 의미가 다른 그러한 내용들을 보강해 가면서 좀 문법을 약간 파괴해 가면서 이렇게 쓰게 됩니다. 중세시대의 그 끝에 있었던 그러한 고대 영어의 그러한 표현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400년 전에 기록이 된 거기 때문에 현대 문법의 매끄러운 그런 문법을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신학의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가르치기 위해서 약간 문법을 파괴해 가면서도 그 핵심과 개념을 정확하게 잡아주려고 반복적인 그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섭리란 모든 창조물과 모든 행동을 이렇게 해서 모든이라고 하는 부분이 의도적으로 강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번역에도 약간 직역적인 그런 번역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어의 원문을 좀 더 아주 피부에 와닿게 느낄 수 있도록 그들이 어떤 고민 속에서 성경의 그 가르침을 요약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요약했는가를 적어도 우리 선조들의 그 마음을 쫓아가면서 읽어볼 수 있도록, 그래서 약간 국어적인 번역에 있어서도 조금 매끄럽게 의역을 할 것인가, 아니면 좀 더 원래의 그 기록됐던 직역적인 그런 의미를 좀 더 보호하면서 그 신앙적인 그러한 의미를 더 접근해 갈 것이냐, 이건 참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학문적으로 번역한다라면 모든 부분들을 다 직역하면 되는 것이고, 성도들에게 좀 더 읽기 편하게 하겠다라면 모든 걸 다 의역하면서 쉽게 이렇게 번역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용도를 달리해서 번역을 해도 되고요. 또 이렇게 교단의 공적인 형태로 번역이 될 때는 둘 다를 절충해가면서밖에 번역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또 소요리문답 번역위원장이 돼서 후배 교수들하고 함께 교단에 이러한 또 공적인 번역을 하면서 이러한 부분들을 원문의 직역적인 부분들을 살려가면서도 또 국어적인 또 그런 부분에 너무 지나친 한문적 표현이라든가 또 옛 고어적 표현들을 조금 현대적 표현으로 이렇게 맞춰가면서 번역을 했습니다. 자, 모든 그래서 창조물과 인간의 피조물 전체와 인간, 인격적인 그러한 존재, 천사와 인간의 모든 그들의 행동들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자, 그러면 여기에 우리가 모든이라는 말에 뭐가 들어갑니까? 인격적인 존재를 가진 자들은 반드시 의지를 가지고 있고 그 의지 때문에 선과 악을 택하는 이러한 일들을 행하게 됩니다. 피조물이란 우주의 그 거대한 행성들과 질서들, 태양계, 또 은하계, 또 은하계 너머의 어마어마한 이 우주의 엄청난 이 질서를 하나님이 창조적 질서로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것. 그것도 사실은 어마어마한 것이죠. 거대한 이런 행성들이 빈 공간에 그렇게 떠 있고 그 모든 그 행성들이 회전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현대 과학이 이제 겨우 발견한 것이에요. 가만히 고정되어 있지 않고 모든 행성들이 하나의 그러한 질서를 가지고 회전하며 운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래서 이러한 창조물의 모든 행위들을 또 동물을 포함해서 본성을 따라서 살게 하시는 그러한 또 그들의 생물계의 이러한 놀라운 특징들. 더 놀라운 것은 인격을 가진 인간들에게 있어서 모든이라고 했을 때는 선만, 착한 일만 포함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작정에서도 그랬지만 하나님의 섭리에 있어서도 선과 악의 일 모든 부분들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못 다스리실 수 있는 영역은 없습니다. 어둠의 부분을 또 인간의 죄악과 악에 대한 부분들이 불편하다라고 해서 그것을 떼어내고 하나님은 선한 일만 다스립니다. 이렇게 되면은 마니교가 됩니다. 마니교는 선한 신과 악한 신을 대조를 하면서 구약의 신은 아주 심판하고 막 멸하고 이러다 보니까 구약의 신은 나쁜 신이라고 그러고 신약의 신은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는 이러한 사랑을 베푸니까 선한 신이라고 그러면서 구약의 하나님은 나쁜 하나님, 신약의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 이런 식으로 선한 하나님과 나쁜 하나님, 또 선한 신과 악한 신의 이러한 대립구조로 보는 것은 마니교입니다. 초대교회 때부터 있었던 이러한 마니교 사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에도 알미니안주의자들이 하나님의 이 통치 속에서 인간의 이 죄의 역사를 어떻게 다뤄야 될지를 모르다 보니까 하나님이 죄까지, 아담의 죄까지 포함해서 다스린다 이러면 하나님이 죄를 짓게 하시는 신인가? 하나님은 악한 신인가? 이런 두려움이 있는 것이. 그러다 보니까 악에 대해서 인간의 의지로 선택하는 악과 또 죄에 대한 부분들을 빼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한 역사만 통치한다라고 하는, 결국 알미니안주의의 이런 신간은 굉장히 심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또 지나치게 악에 대한 부분들을 너무 적극적으로 설명하면서 하나님은 악을 만드셨다, 하나님은 악을 통치하신다, 다스리신다, 하나님은 악을 얼마든지 하나님의 뜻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또 그렇게 정돈하시고 다스리실 수 있다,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악을 짓게 만드셨다, 악을 짓도록 그렇게 조장하셨다, 악을 만드신 장본인이시다, 주인이시다, 이렇게 말하게 되면 결국 극단적인 숙명론에 빠져서 모든 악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시는 악한 신처럼 또 그렇게 되어지게 됩니다. 한쪽은 하나님을 악한 신처럼 이렇게, 그래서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악을 하나님이 다 그렇게 행하신다라고 하나님을 악한 신처럼 말을 해서 문제가 되고, 한쪽은 악을 아예 빼버리고 하나님을 무능력한 반쪽 신으로 만들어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양극단의 이런 하나님의 주권과 다스림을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를 몰라서 양극단이 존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 소요리 문답은 분명히 선과 악 전체를 포함해서 또 섭리 속에서도 인간의 의지 속에서 일어나는 그러한 선과 악의 이런 모든 일들을 포함해서 둘 다를 포함해야 된다. 모든이라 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비록 하나님은 악을 만드시고 악을 짓도록 등을 떠밀고 악을 행하시는 주체는 아니십니다. 그러나 그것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끄실 수 있는 그러한 전능하신 신이십니다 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럼 어떻게 그 일을 행하시느냐? 가장 거룩하고, 분명히 아담의 타락을 하나님은 아셨습니다. 그러나 아담으로 하여금 타락을 행하도록 등을 떠미시는 방식이 아닌 것이에요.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에서 그 타락이 발생하도록 그렇게 다스리시는 것입니다. 여기는 아주 신비로운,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신비로운 하나님의 통치 역사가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가장 거룩하게 다스리시는 것이, 악하게 다스리시는 것이 아니라 사탄은, 인간은 악하게 악을 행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가장 거룩하게 인간의 선과 악한 그 행동들을 하나님은 다스린다라는 거예요. 또 왜 아담이 타락을 행하도록 하셨을까? 허락하셨을까? 여기는 우리가 알 수 없는 놀라운 비밀이 담겨 있어요. 가장 지혜롭게 그렇게 인간의 선한 행동과 악한 행동들을 다스리신다라는 것이에요. 그 악한 행동이 발생하게 되면 분명히 어려움이 일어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움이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통하여 선하게 하나님의 역사 속에 쓰여질 수 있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악을 사용하여 얼마든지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광을 더 드러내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있기 때문에 지혜롭게 사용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어둠을 통하여 빛의 아름다움과 위대함을 창조해서 더 빛내시면서 빛과 어두움을 하나님의 피조물 속에서 그렇게 조화를 맞추시듯이 도덕적인 영역에 있어서도 악과 인간의 또 의지 속에서 범해지는 여러 가지 죄악들의 이러한 어둠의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다스리시고 허락하시면서 도덕적으로 선하고 의롭고 거룩한 일들을 아주 더 영광스럽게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지혜롭게. 세 번째는 능력 있게. 아시면서도 그 악을 통제하거나 관리하실 수 없다라면 오히려 그 악이 하나님의 역사를 집어삼키고 하나님의 역사를 망가뜨렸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로 그 악이 하나님의 뜻을 파괴하지 못하도록, 절대로 그 악한 행동들이, 인간의 악한 행동들이 하나님의 뜻을 망치지 못하도록 강력하게 막으시고 정돈하시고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또 그 악을 통제할 수 있는, 제한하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 악을 허용하시기도 하시는 것입니다. 악을 만들거나 악을 행하도록 등을 떠미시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인격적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 악을 행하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전능하심 속에서 지혜롭게 능력 있게 그 악을 행하도록 인간의 인격적 의지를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허용하신다는 것이에요. 거룩하게 지혜롭게 능력 있게 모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보존하시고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모든 일들이, 또 인간의 모든 삶들이 파괴되거나 망가지지 않도록 보존도 해주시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을 따라서 그렇게 이루어져 가도록 다스려 가신다는 것이에요. 섭리 아래는 분명히 우리가 또 조심해야 되는 것은 이처럼 인간의 의지의 이러한 자리를 잘 둬야 됩니다. 결국 숙명론, 운명론, 팔자론 이러한 모든 부분들은 인간의 의지를 기계적으로 인간의 의지가 없는 것처럼 이렇게 끌고 가는 것입니다. 일반 세상 철학에서도 우리 유교 문화에서도 불교 문화에서도 윤회론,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렇게 계속해서 돌고 도는 또 팔자론, 서양 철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숙명론의 수많은 철학이 인간을 지배하면서 인간은 마치 짐승인 것처럼, 인간은 기계적으로 자신의 운명에 맞춰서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처럼 그렇게 폭력적으로 세상의 악한 철학들이 인간의 세계관을 망가뜨리는 겁니다. 세상의 헛된 종교들이 인간의 삶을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지난주 명절에서 뉴스에서 보셨습니까? 인도의 그러한 여성이 성폭행을, 그 상위 계급에 의해서 성폭행을 당하는 이런 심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우리 번역에도 불가촉 천민이라고 여성을 이렇게 카스트 제도의 맨 아래쪽에 있는 아주 짐승 취급을 받는, 그래서 그러한 사람들을 불가촉 천민, 천민이라는 거예요. 노예보다도 더 수준이 떨어지는 사람이 아닌 것으로 대우받는 우리 시대의 백정, 조선시대의 백정이라든가 그러한 무당들이라든가 또 전국을 돌면서 노래하고 그렇게 재주를 넘는 그런 오늘날로 말하면 연예인들과 같은 그러한 자들, 천민, 불가촉, 가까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그러한 아주 천한 사람들, 이게 카스트 제도에 여전히 아직도 있어서 그러한 천민들을 여성을 성폭행해도 되는 것처럼 그렇게 여성을 폭행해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 지금 인도가 지금 이번 주에 아주 그냥 막 난립니다. 전 세계에서 여성 인권이 최하인 나라, 전 세계에서 여성 성폭력이 가장 법적으로 합법화된 나라, 뭐 이러면서 아주 지금 인도가 부글부글 끓면서 또 그렇게 사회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처럼 그 사회가 지배하는 이러한 숙명론적인, 운명론적인 이러한 세계관이 여성을 짐승대하듯이 이렇게 대하는 이런 폭력적인 이런 세계관, 불교의 세계관도 전부 다 운명론이요 숙명론입니다.
서구 철학의 이런 많은 부분들이 그렇게 숙명론, 운명론. 그렇기 때문에 결국 데카르트라든가 칸트라든가 나름대로 인간의 이성을 가지고 그런 운명론을 대적해보겠다라고 등장했던 수많은 이성주의자들, 무슨 운명은 운명이야, 내 삶은 내가 개척하는 거지 라고 하면서 인간의 이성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것처럼 또 이렇게 극단적인 또 이러한 세속주의적인 이성주의적인 또 이러한 세계관이 인간의 삶을 망치면서 동성애도 또 내 자유야, 내 이성적인 자유 안에서 얼마든지 내가 하고 싶으면 하는 것이지 뭐 운명이고 뭐고 필요가 있어. 이러기 때문에 인간의 양심의 자유라고 하는 이성의 자유라고 하는 이 모든 것이 또다시 인간을 짐승처럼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소아 성애자들, 가족 성애자들, 다자 성애자들, 동성애자들, 별의별 또 수간 동물들과 성관계를 하는 이러한 그 수간 성애자들, 이러한 그 성적 타락을 갖다가 성적인 자유라라고 이성으로 내가 판단해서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마는 거지, 왜 도덕적인 그런 법률로 인간을 억압하느냐라고, 이걸 인권이다라고 그러면서 인간을 짐승처럼 그렇게 또다시 만들어버렸어요. 이쪽으로 가도 인간이 짐승 취급을 받고 이쪽으로 가도 인간이 짐승 취급을 받는 이러한 심각한 인간을 보호해주지 못하는 이러한 세계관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만드셨고 인간을 만드셨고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 의지를 가진 자로 만들었고 그리고 그 의지가 파괴되거나 강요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의지를 보존해 주시고 다스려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의지가 선과 악을 선택하도록 그렇게 보존해 주시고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움직여져 가도록 다스려 가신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의지를 절대로 파괴하거나 강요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의지를 만드신 분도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보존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뜻 속에서 그 모든 것이 성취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대로 끌고 가시는 것이에요. 보존과 다스림이 절묘하게 그렇게 신비롭게 일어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기독교의 인간관만이 인간의 의지를 숙명론이라든가 또 세속주의에 빠지지 않게 하면서 인간의 의지의 책임성을 알려주고 그리고 그 도덕적인 그 선과 악에 대한 책임을 강조하고 그러면서도 절대 주권적인 하나님의 능력 아래에서 인간이 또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이 신비로운 또 이런 인간의 또 통치에 대한 부분을 기독교는 가르쳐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의지는 절대로 강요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방식으로 우리를 이끌지 않습니다. 강요되지 않는다라는 것. 그러나 필연적으로 하나님의 통치의 다스림을 받는다라는 것.
웨스트민스터의 표현대로 그렇게 하나님은 제2원인의 의지를 강요하시지 않습니다. 강제하지 않습니다. 악을 짓도록 그렇게 등 떠밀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의 다스림 안에 살아가도록 필연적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게 하십니다. 강요와 필연은 서로 차이가 있는 겁니다. 이 두 개의 개념을 이해를 못하게 되면 마치 우리가 운명적으로 그렇게 섭리 아래서 죄를 짓도록 그렇게 다스림을 받는 것처럼 이렇게 오해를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자, 하나님의 섭리란 이처럼 인간의 인격적 자유를 보존해 주시면서도 그들의 선과 악의 모든 인격적 행동 전체를 능력 있게 지혜롭게 그렇게 거룩하게 보존하시고 다스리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행사에 은혜로우십니다. 여기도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고 모든 행사에 은혜로우십니다. 이런 구절들을 부지런히 묵상하셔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묵상되어지지 않는다라면 인간 안에서 벌어지는 악한 역사들, 악한 이러한 일들을 마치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처럼 이러한 반쪽짜리의 신관을 갖게 됩니다. 모든 행위, 모든 행사에 하나님은 의롭기도 하시고 은혜롭기도 하시다라는 거예요. 여호와여 주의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저희를 다 지으셨으니 주의 부요함이 땅에 가득합니다. 이게 다 섭리에 대한 그러한 찬송들이에요. 유명한 마태복음 10장 29절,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라. 이거를 숙명론주의자들은 기도만 하는 인간은 아무것도 행하지도 않으면서 그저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다 해주시는 것처럼 또 그렇게 남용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인간의 의지를 보존해 주시면서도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을 다스려 주신다라고 하는, 그래서 인격적 책임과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 마음속에 함께 들어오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만 들어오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다스림을 의지를 해야 우리가 위로와 소망과 평안함을 갖고 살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선과 악에 대한 책임은 우리의 도덕적 인간의 인격적 책임이다라고 하는 우리 자신의 또 책임감을 분명하게 또 가지고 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인간의 책임을 강조하는 구절도 있고 하나님의 보호와 다스림을 강조하는 구절들도 흩어져서 그렇게 소개가 되는 것이, 이 둘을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잘 둘 다 간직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하나님의 인간에게 행하신 이러한 특별한 섭리는 무엇입니까? 바로 인간에게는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 주셨고 그 형상이란 도덕적으로 선과 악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이성적, 합리적, 도덕적 기능이고 바로 그러한 도덕적 의지 기능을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와 언약 관계를 맺어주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을 하면 선악과를 먹지 말라라고 하는 이 종교 명령을 잘 순종하면 영생이라는 복을 받고, 만약에 이 순종을 하지 않고 불순종하게 되면 아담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 후손이 벌을 받는 이러한 언약적 관계를 하나님이 맺어주셨다라고 말합니다. 천사에게는 이런 언약 관계를 맺지 않았습니다. 짐승하고도 이런 언약 관계를 맺지 않았습니다. 오직 인간과만 이런 언약 관계를 맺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에게 행하신 어마어마한 창조의 두 가지 복이 소개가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 그리고는 그 형상을 기반으로 해서 언약을 맺어주셨다라는 것. 이처럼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창조의 은혜 앞에 우리는 또 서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구원에 대한 이야기들이 소개가 되는 거예요. 이처럼 창조의 위대한 면과 구속의 위대한 면들을 함께 봐야 되는 것이지 구원에 대한 면만 강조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소요리문답은 먼저 하나님의 창조의 위대한 일들 속에, 특별히 섭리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인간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또 인간을 독특하게 어떻게 하나님이 관계하시는지, 그래서 창조 전이나 창조 후나 인간은 변함없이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있는 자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비록 타락의 죄악이 발생했지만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언약 관계에 있는 자이고, 그래서 인간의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도덕적인 선과 악을 책임지도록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의 관계로서, 언약의 관계로서 그렇게 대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신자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런 도덕적 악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악을 선택하면 벌을 받는 것입니다. 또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도 여전히 여러분의 의지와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여러분의 의지를 가지고 십계명의 도덕적인 의를 선택하면 상을 받는 것이고, 악을 행하면 지옥의 벌은 받지 않는다 할지라도 또 성화적인 책망은 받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비주의가 설 자리가 없는 것이에요. 반드시 인간의 의지를 가지고 도덕적인 선택을, 또 신앙에 있어서 예수님을 믿을 건지 안 믿을 건지 이것도 역시 인간의 의지를 가지고 선택하는 것입니다. 십계명 안에서 선과 악의 일을 선택할지 말지도 여러분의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선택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하나님의 신적 작정을 이루시는 그러한 놀라운 주권적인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 신비롭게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들이 펼쳐져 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섭리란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하는 강력한 위로와 그러면서도 인간을 인격을 가진 도덕적인 책임을 감당하는 그러한 인간으로서 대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섭리의 이러한 또 귀한 가르침들을 마음에 새기면서 하나님의 베푸시는 은혜와 그러면서도 또 선을 열심히 택하면서 살아가야 할 우리 자신의 도덕적인 또 그러한 책임감을 함께 또 잘 간직하는 또 시간 되시기를 주의 말씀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주일을 맞이